부동산 시즌 투.
사부. 안녕하세요. 사주와 부동산의 추선입니다. 지난번 용산 특집에 이어서 이번에, 이번 특집은요, 성동구 특집을 준비해봤습니다. 그래서 성동구에서 가장 잘 나가는 부동산이라고 하는 투미 부동산의 김재경 부장님을 모셨습니다. 부장님, 사주와 부동산 회원들한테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안녕하세요. 투미부동산의 김재경 부장입니다. 제가 오늘 대표님들을 대신해서 이 자리에 나왔는데요. 이제 성동구를 대표해서 이제 소개를 할 수 있게 되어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부장님, 이렇게 먼 자리까지 오셨는데 간략하게 투미 부동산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는 시간을 좀 드릴게요.
네, 저희 투미부동산은 부동산 성공 투자의 미래의 약자를 써서 투미부동산입니다.
와, 이름이 투자의 미래의 약, 약자인 거군요.
네, 그렇습니다.
어, 멋집니다, 이름.
네, 저희 이제 대표님들 모습이고요.
네.
저희 대표님 같은 경우는 이제 부동산 업계에서 종사를 하다가 이제 부동산을 성동구에서 차리고서 십오 년 넘게 이제 성동구에서만 이제 하고 있는데요. 이제 성동구 내에 세 개 지점이 있으면서 이제 성동구 일대의 재개발, 재건축, 분양권 등 다양한 부동산 전반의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제 저희가 성동구를 대표해서 이제 얘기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준 거에 대해서 참으로 영광스럽게 생각하면서 네,
네, 제가 카페를 두루 검색을 해보다가 가장 부동산이 많고 그리고 좋은 입지에 있는, 지금 부동산 세 개 보면 상왕십리역, 행당역, 금호역 바로 앞에 있는 걸 보고 제가 컨택을 했던 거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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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laughs> 여하튼 오늘 좋은 성동구 지역 분석에 대한 그 좋은 내용을 좀 설-, 소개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시-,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먼저 성동구 지역 분석입니다. 성동, 요즘 부동산은 이제 직주 근접성이 아주 중요한 요인으로 떠오르지 않습니까?
그렇죠. 직장이랑 얼마나 가까운데 내 주거지가 있느냐, 아주 중요한 요소죠.
네, 그렇죠. 성동구 같은 경우는 이제 강남이라든가 잠실이라든가 시청, 여의도 등 각종 업무 지역으로부터 거리가 멀지 않기 때문에 아주 직주 근접성이 우수한 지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제 환경 여건도 나중에 자세하게 얘기는 하겠지만 서울숲이라든가 매봉산, 청계천, 한강 조망권 등 최고의 쾌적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제 다, 다양한 지하철들도 이- 노선이 깔려 있고 이제 도로망들도 잘 깔려 있어서 사통팔달 이제 강남북 어디든지 편하게 오다닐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성동구 같은 경우는 그동안 이런 위치적인 요인에 불구하고 낙후됐다는 이미지가 좀 강했었는데요. 이제 끊임없이 이제 신규 아파트들이 입주하고 있었고 지금도 재개발, 재건축 등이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다 보니까 향후 발전 가능성이 아주 큰 지역이 바로 성동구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성동구 하면은 강남에 서초구, 강남구가 있다라고 하면 강북에는 용산구, 성동구가 바로 길 건너, 그러니까 길 건너가 아니죠. 강 건너에 바로 위치하고 있어서 입지적으로 좋은 지역임에도 불구하고 괜히 성동구 그러면 좀 낙후됐다라는 그런 느낌이 드는 것이 예전에 재개발 재건축 되기 전에 산꼭대기에 막 그 꼬불꼬불 길을 가는 그런 이미지가 과거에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새로운 지역으로 변모를 하고 있다 보니까 그래서 오늘 소개를 시켜드리는 이유이기도 한데요. 자, 그러면 성동구에 어떤 이벤트들이 있는지 조금 더 설명해 주세요.
네, 성동구의 교통 요인부터 먼저 얘기를 해드릴게요. 일단 성동구 같은 경우는 도로망이 되게 잘 깔려 있습니다. 뭐 강변북로라든지 내부순환도라든지 경부간선도로 등 이제 강남북 어디든지 편하게 제-, 도로망이 잘 깔려 있는데요. 일단은 강남 접근성이 매우 높다는 게 가장 큰 장점 중 하나입니다. 솔직히 말해가지고 한국의 부동산 시장은 강남에서 주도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강남 접근성이 높다는 게 매우 큰 메리트인데요. 그동안 이제 강남에서는 이제 부동산 가격이 매우 높아서 이제 옆으로 이제 더 이상 올라갈 데가 없잖아요. 근데 바로 강 건너에 성동구에 이제 주목을 하고 있는데, 이제 성동구 같은 경우는 이제 강남의 전세 가격이면 매수를 할 수 있다 보니까 아주 큰 메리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대표적으로 이제 옥수동 같은 경우는 예전에 이제 낙후된 지역에 이제 개발이 끝나면서 사람들이 이제 많이 이주를 하고 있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제 지하철 같은 경우도 보시면 성동구에서 지-, 뭐 교통망이 가장 좋은 데는 바로 왕십리역인데요.
네.
왕십리역 같은 경우는 이 호선, 오 호선, 분당선, 경의중앙선 등 다양한 교통망들이 이제 밀집되어 있는 곳입니다. 또한 이제 강남 사람들이 집중하기에는 삼 호선 라인 아주 좋아하는데 바로 옥수동을 관통하고 있기 때문에 옥수동 부동산 가격이 성동구에서 가장 핫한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이제 삼 호선 라인도 있다라는 겁니다.
삼 호선 같은 경우는 강남 접근성이 뛰어나기 때문이다. 뭐 지금 이, 이 말씀이신 거죠?
네, 그렇죠.
네.
네, 다음은 지역적 요인입니다. 성동구 같은 경우는 앞서서 직주 근접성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요. 성동구 주변으로 해서 다양한 이제 도심 업무 지구라든가 뭐 여의도, 뭐 강남 접근성들이 매우 높아서 성동구를 중심으로 했을 때 강남북 어디든지 편하게 이제 출퇴근할 수 있는 수요들이 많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외에도 다들 자세히 잘 알고 있겠지만 이제 뭐 현대차 신사옥 부지라든가 뭐 이제 세운상가가 개발된다든가 등 주변에서도 꾸준히 이제 개발 요-, 호재들이 있기 때문에 성동구에서 이제 거주를 하고 있다면 어디가 개발되든 이제 직장 걱정이 없다는 것이죠. 이제 성동구 내에서만 간단하게 얘기해드리면 이제 서울 지하철 신사옥이 이제 이전하는 경우도 있고요. 삼표 레미콘 공장 부지가 최근에 이전한다는 뉴스가 뜨지 않았습니까?
네, 얼마 전에 기사에 나왔다가 한 시간 전에 협약이 취소된 뭐 그 사례인 거죠.
<laughs> 네, 이제 이천이십이 년도까지 잠정적으로 이제 이전하기로는 했는데, 이제 말처럼 쉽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이제 이전이 장기간으로 봤을 때 된다면 성동구에서는 가장 큰 이제 숙원 사업 중 하나였기 때문에 아주 큰 발전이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laughs> 네. 그 대표적인 임대인과 임차인 간의 뭐 그런 그 문제인 것 같아요.
<laughs> 네.
삼표 레미콘 같은 경우.
네, 네, 네.
성수 지식산업센터 같은 경우는 어떤 내용인가요?
이제 예전으로 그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예전 말로 하면 이제 아파트형 공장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아, 아파트형 공장.
네.
예, 잘 알고 있죠.
이제 아파트형 공장에서 이제 요즘 시대가 변하다 보니까 아이티 산업 등 첨단 업종들이 들어갈 수 있게 바뀐 게 지식산업센터입니다.
네.
이게 성수동 일- 공업지대 일대에 이제 개발이 되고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는 나중에 성수 전략정비구역 얘기하면서 보다 구체적으로 얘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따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고요. 네, 다음 내용 알려주세요.
네, 환경적인 요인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드릴 텐데요. 일단 성동구 같은 경우는 산들이 되게 많습니다. 이제 남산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뭐 매봉산, 응봉산 등 이제 산들이 되게 많고 또 사- 성동구의 가장 대표적인 서울숲이 또 있죠. 삼십오만 평 정도의 위치를 하고 있고 또 청계천이라든가 이제 중랑천 등 한강을 끼고 있어서 주거 환경이 매우 좋습니다.
네.
이래서 한강 주변으로 해서 이제 아파트들이 되게 많이 들어섰는데요. 이제 가장 강남 사람들이 좋아하는 걸로는 이제 옥수동을 먼저 들 수가 있습니다. 옥수동 같은 경우는 예전에 대표적인 살동, 산동네, 달동네였는데요. 여기가 이제 재개발이 작년 십일월 옥수파크힐스를 마지막으로 모두가 완료가 됐습니다.
네.
그렇다 보니까 이제 옥수동 이제 hot place로 뜨고 있는데요. 옥수파크힐스라든가 옥수 래미안이라든가 아니면 이제 옥수동뿐만 아니라 그 한강변의 금호동 아파트 등 삼십 평대가 지금 십일억이 넘어갈 정도로 이제 거의 강남 이 세들이 많이 건너와서 살고 있는 모습들이 있습니다. 또한 이제 성수동 쪽도 되게 핫한데요. 이제 성수 트리마제가 이제 최근에 입주를 했지요.
네.
그리고 갤러리아 포레 같은 경우는 말 안 해도 다 알 정도로 이제 강북 최고가를 달리고 있는 아파트 단지고요. 그렇다 보니까 성동구가 예전에 알던 성동구가 아니라는 것을 제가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그렇죠. 아크로 서울 포레스트 같은 경우도 곧 분양에 들어가죠.
네. 그렇죠.
조금 늦어져서 원래 계획보다는.
네. 네. 이제 분양가도 되게 비싸게 나온다고 얘기가 나오고 있잖아요.
분양가 얼마 정도 예상하시나요?
지금 평당 뭐 한 사천칠백 정도 나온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그렇다 보니까 성동구가 어? 이렇게 비쌌어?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성동구가 강남에 비해서는 이제 전세 가격으로 들어갈 수 있다 보니까 강남 사람들이 이제 강남에 집 사주기는 좀 힘들고 강남 이 세들한테 옥수동이나 이제 성동구의 입지 좋은 데에다가 집을 사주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뭐 사천칠백, 사천팔백 정도 수준이면 강남 가격에 뭐 특별히 빠지지 않는 금액인데요.
그렇죠. 뭐. 아, 이제 그거는 이제 아크로 서울 포레스트라든가 이제 특별한 것들이 그렇죠.
특별한 물건인 경우에 그런 거죠. 네네.
네, 그러지만 이제 성동구 일대도 되게 예전에 알던 성동구 가격이 아니라는 거가 되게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사실 서초구나 강남구 같은 경우는요, 한강 조망에 있어서 저는 용산구나 성동구보다 불리한 측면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강의 남쪽에 있다 보니까 강을 조망하려고 하면 어쩔 수 없이 북향이 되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런 면에서 용산구와 성동구에 주목을 해야 되는 부분이 뭐냐면, 강남에 가장 근접하면서 진정한 한강 조망권, 남향의 한강 조망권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맞습니다. 이제 이 사진 같은 경우는 이제 트리마제에서 찍은 사진이에요.
네.
이제 보시다시피 한강을 딱 시원하게 파노라마처럼 이제 바라볼 수 있는 한강 조망이거든요.
네.
저기 멀리로는 이제 지금 사진이 좀 더 밝았을 때 찍어, 맑았을 때 찍었으면 좋았겠지만, 네, 네, 네.
네. 날이 별 좀 흐린 날 찍으셨나 봐요.
이제 잠, 롯데 타워도 보이고요.
네.
이제 바로 압구정동이 보이는 모습입니다.
네.
이제 이렇게 한강을 남향으로 바라볼 수 있다는 점, 이거 하나만으로도 이제 강남 사람들이 매우 큰 메리트로 받아들이고 있는 게 바로 성동구입니다. 야경 조망 같은 경우도 매우 좀 아름답게 나오네요. 다음은 이제 성동구의 재개발 지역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드릴까 싶습니다.
네.
이제 성동구가 이제 그 전에 낙후됐다라는 얘기를 앞서서 잠깐 했는데요. 하지만 성동구가 끊임없이 이제 개발이 이루어지면서 예전의 성동구가 아니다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특히 요즘 자-, 육일구 부동산 대책이 나오면서 이제 뭐 신규 분양권 시장 같은 경우는 이제 또 규제가 또 들어가고 있고요. 또 이제 재건축 같은 경우는 이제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 이가 뭐 이제 시행된다라는 얘기도 이제 나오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다 보니까 이제 재개발 지역이 이제 틈새 시장으로 갔다가 많이, 많은 사람들이 찾고 있는데요. 이 재개발 성동구 내에 이제 여러 재개발 지역 중에서도 가장 핫한 곳은 이제 성수 전략정비구역인데, 이제 성수 전략정비구역에 대해서는 이 부에 보다 자세하게 얘기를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네.
일단 뭐 행당 칠 구역이라든가 금호 십육 구역 등 다양한 재개발 지역들이 있어서 이 지역들이 이제 향후 개발이 되면 성동구의 이제 부동산들도 향후 예전에 낙후된 이미지가 아니라 점점 개선되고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재건축 같은 경우도 끊임없이 진행되면서 이제 새 아파트들이 들어서고 있는데요. 이제 보시다시피 이제 근 오 년 내에 입주한 아파트들 목록입니다. 되게 많지 않습니까?
지금 지금 십육 번까지 써 있는 게 오 년 내에 입주한, 그 성동구에 입주한 재건축 아파트인가요?
네. 네, 재개발 혹은 이제 재- 네, 그렇습니다.
재개발 또는 재건축 아파트인 거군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가장 최근에 이- 옥수동 같은 경우는 옥수 파크힐스가 입주를 하면서 이제 재개발 지역들이 이제 다 완, 정비가 완료가 됐어요. 그렇다 보니까 옥수동이 성동구에서 가장 핫한 지역이 됐는데요. 그런 것처럼 이제 향후에도 앞으로 다른 성동구의 지역들도 개발들이 속속 완료가 되면서 젊고 활기찬 이제 도시가 될 거라고 저희는 보고 있습니다.
지금 오 년간 입주한 아파트가 이런 거고, 현재 분양권으로 돌고 있는 또 짓고 있는 아파트들이 있는 거고, 또 앞으로 재개발 내지는 건축 예정인 아파트들이 있는 거고, 네, 전체적으로 다 개발이 되고 있다, 이렇게 받아들이면 될 것 같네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습니다. 네. 예전의 성동구가 아니라는 점을 이제 사람들이 기억해 주시면서, 네.
어, 왕년에 내가 아니야 뭐 이런 느낌으로 보면 되는 건가요?
정말 성동구에 오랜만에 찾아오신 분들은, 어, 성동구 부동산 가격이 이렇게 높았어? 아니면, 어, 성동구가 이랬어?
음,
라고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습니다.
네.
이렇다 보니까 성동구는 이제 서울에서도 집가 상승률이 되게 높은 지역 중에 하나인데요. 이제 신축 아파트가 꾸준히 들어서면서 이제 주거 환경이 우수한 지역으로 탈바꿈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전에 원래 입지적으로 좋았었던 장점들과 합쳐지면서 가격 상승률이 되게 높은데요. 이제 강남 접근성이 높다는 점, 그리고 우수한 한강 조망 등으로 앞으로도 뜨고 있는 지역이 성동구라고 저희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일 편에서는요, 성동구 전체에 대한 뭐 개발 계획, 개발 계획이라기보다는 어떤 지역적인 요인을 지금 분석을 해봤고요. 이 편에서 준비하신 건 어떤 내용이었죠?
네, 제가 보다 정확하게 이제 재개발 지역에서도 궁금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여기서도 성동구에서 가장 핫한 성수 전략정비구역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릴까 합니다.
네, 성수 전략정비구역은 저도 관심 많아요. 그럼 이 편에서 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이 편에서 뵙겠습니다.
네.